고구마 쇼추 중에서 샤슈 세키토바인데요. 요게 보틀이나 잔으로 주문할 수 있는데 고구마를 베이스로 해서 알코올 도수가 25도에다가 900ml예요. 엄선된 가고시마간 황금 청관의 흰 누룩을 이용해서 빚은 원주를 증류를 했대요. 그리고 다시 여과를 해서 잡미를 없애 그윽한 맛이 특징이고요. 큐슈 적토마회, 저게 큐슈라는 단어인가 봐요. 적토마회의 승인을 받은 지정점에서만 판매하는 프리미엄 제품으로 입수가 어려운 레어라고 하네요. 와우, 기대가 되는데요. 자, 얼음을 섞지 않고 바로 원액 그대로 마셔볼게요. 향도 엄청 좋을 것 같아요. 고구마 향이 날까?
고구마 향이 납니다.
어허. 자, 글라스도 이렇게 얼음잔도 준비해 주시니까 이런 배려가 좋은 것 같아요. 아오리이카 사시미가 먼저 나왔어요. 오징어의 왕 무늬 오징어 사시미인데요. 무늬 오징어는 맛있다라는 이야기를 엄청나게 많이 들었는데 저는 오늘 처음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멋진 술 샤슈 세키토바랑 맛이 잘 어우러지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두툼하게 썰어서 그릇도 참 멋있고요. 맛있겠어요. 소추를 베이스로 만든 하이볼이 추하이인데요. 저는 레몬 추하이랑 아오링고 청사과 소추 하이볼 주문했어요. 그러니까 감류 소주라는 베이스 술에다가 시럽이 들어간 건데요. 굉장히 청량해 보이죠? 아무래도 레몬은 덜 달고요. 청사과는 상큼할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굴의 철이죠. 카키 후라이는 너무 반가워서 주문했는데요. 제철 통영산 굴 후라이예요. 밑에 타르타르 소스를 같이 내고 있어서 굴과 또 잘 어울리잖아요. 레몬을 살짝 뿌려서도 맛있을 것 같고 이 타르타르도 수제로 만들어져서 정말 맛있어 보여요. 갓 튀겨낸 거라서 더 기대가 되네요. 아오리이카에다가 카키 후라이 먹고 있는데요. 와, 카키 후라이는 진짜 비주얼도 엄청나고 씹자마자 굴의 향이 확 나고 밑에 수제 타르타르 소스하고 아주 잘 어울리네요. 주문과 동시에 갓 튀겨주기 때문에 진짜 뜨끈뜨끈하고 맛있어요. 겨울 별미니까 꼭 맛을 보시면 좋겠어요. 카키 나베 우동인데요. 요거는 제철 통영산 굴로 맛을 낸 굴 국물 요리예요.
우동살이 들어가고 통영산 굴에다가 두부하고 미역을 넣으셨네요. 밑에 배추도 있고 나베라서 아주 맛있겠어요. 우동부터 빨리 먹어야겠다. 세계적인 셰프들은 항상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식재료가 90% 정도라고, 자기는 그냥 약간의 기술을 더했을 뿐이다 라고 하는데, 제철 식재료를 먹는 이유는 명확하잖아요. 제철에 가장 맛이 진해지기 때문인데요. 카키 나베 우동은 깔끔한 맛에 우동과 그리고 굴의 맛을 진하게 느낄 수 있어요. 굴도 참 맛있고요. 국물도 아주 맛있어요. 슈하이에서 술도 먹고 안주도 먹고 즐겁게 수다를 떨고 있는데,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계절, 지금 제철이죠? 도루묵 구이를 만들어 주셨어요. 와, 너무 감사한데요? 요즘 도루묵이 시즌이고요. 이 알밴 도루묵이 진짜 별미잖아요. 엄청 맛있겠어요. 그렇지 않아도 도루묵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와, 진짜 맛있겠어요. 자, 이제 겨울의 별미죠. 지금 도루묵 축제도 하고 있는데, 저는 도루묵을 기름 많이 두른 후라이팬에 구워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convection 오븐에 구워가지고 이렇게 내시니까 굉장히 담백하고 그리고 알은 알대로 오도독한 맛을 즐길 수가 있어요. 정식 메뉴로 채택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드셔보세요. 슈하이의 메뉴판인데요. 보면 추천 요리가 있는데, 자, 일본식 맛있어 보이는 게 엄청 많아요. 사장님께서 일본에서 공부를 하고 오셨나 싶을 정도로 음식의 일식이고요. 고구마, 소추 엄청 다양하게 있네요. 잔도 있고 병도 있고. 제가 사케는 거의 안 마셔봐서 잘 모르겠어요. 그냥 추천을 좀 받아야 되겠어요. 고구마 소주는 워낙에 또 유명하죠. 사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반갑지 않을까. 보리 소주 있고요. 술을 아주 다양하게 구비를 해 놓으셨어요. 백년의 고독 있네. 마셔본 적 있는데 근사한 술이었어요. 그리고 소추, 류큐 골드, 이거 좀 유명한 거 아닌가? 니혼슈 있고요. 에미시키 센세이션 화이트 이런 것도 맛있겠다. 정미율이 적혀 있어서 그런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추하이고요. 추하이는 하이볼이에요. 소주 하이볼이네. 맥주 위스키 하이볼 있고요. 음료 준비되어 있어요. 선정릉역에 새로 오픈한 슈하이인데요. 일본식 이자카야를 표방하고 있어요. 사케 종류나 이런 것들이 준비가 많이 되어 있고요. 내부는 아주 깔끔해요.